아, 벌써 7월이라니 1년의 반이 갔어요. 달력을 넘깁시다. 다음 장에는 어떤 멍멍이가 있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간보라고?
맛있게, 맛있게 이렇게.
<laughs> 조그만 거 하나 줘봐. 맛있어. 근데 무가 살짝 맵다.
약간 싱겁지? 매워. 그러니까 이거.
드디어 깍두기가 있구나. 여러분, 택배가 왔는데요. 우연히 테라로사 사이트에 들어갔는데 에티오피아 원두를 1+1 하고 있더라고요. 그게 아마 1년에 한 번 하나? 그런 것 같은데 6월 말에 시켜가지고 지금 7월에 왔어요. 이거는 에티오피아 시다모, 이거는 구지. 오늘 잠을 못 자서 많이 피곤한데 얘를 한 잔 마셔야겠어요. 뭐부터 마실까요? 얘를 마십시다. 벌써부터 원두 향이 좋네요. 아침에는 커피를 마셔줘야 돼요. <laughs> 그리고 커피를 내리면 집안에 커피 향이 퍼져가지고 그 커피 냄새가 은은하게 나는 그게 되게 좋아요. 집에 요게 있더라고요. 탱탱비빔쫄면. 처음 보는 건데 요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엔 새로 나온 라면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오, 쫄면이라서 양배추 들어있어요. 당근이랑 파도 있고. 이제 이 양념장을 넣어서 비벼주면 돼요. 색깔만 봤을 때는 그렇게 매울 것 같지는 않아요. 막 빨갛지는 않아서.
살짝 매콤하면서 저는 요 면 식감이 좋은 것 같아요. 그 오뚜기 진짜 쫄면 제가 전에 그거 한번 먹어봤잖아요. 그거보다는 덜 매워요. 근데 저는 양념이 좀 더 풍부했으면 좋겠네요. 여름에는 뜨거운 국물 있는 라면보다 이런 비빔 종류의 라면을 주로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장마 시작한 이후로 왠지는 모르겠는데 유독 면이 더 땡기더라고요. 전 요 면발이 마음에 들어요. 약간 맵긴 하네요. 순식간에 다 먹었는데 뭔가 이런 거 먹을 때면 항상 양이 좀 부족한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오늘은 너무 피곤하고 날도 덥고 해서 바닥에 그냥 누워있어요. 벌써 7월이잖아요. 1년의 반이 갔는데 벌써 반이 간 건지 아직 반이나 남았는지 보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지난 6개월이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매해 지날수록 더 빨리 지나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아마 남은 6개월도 만만치 않게 빨리 흘러가겠죠. 지금 이렇게 더운데 또 금방 엄청 춥다고 할 것 같아요. <laughs> 암튼 제가 어젠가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그 카카오뱅크 26주 적금? 그 광고를 봤어요. <laughs> 26주면은 6개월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올해가 가기 전에 조그만 적금을 하나 들까? 그런 생각을 해서 카카오뱅크를 다운받았어요. 아까 본인 인증 다 하고 통장 개설하고 정보 동의할 거 다 하고 암튼 다 했거든요. 여기서 요거를 한번 들어보려고요. 근데 보니까 이게 좋은 게 적금 드는 게 약간 목돈 나가는 것 같잖아요. 근데 이거는 일주일에 한 번씩 1,000원, 2,000원, 3,000원? 이런 식으로 내더라고요. 금액이 증가하긴 하는데 1,000 단위는 부담이 없으니까 큰 돈을 모으기보다는 올해가 가기 전에 뭔가 연말에 어? 이 돈은 뭐지? 이 꽁돈은 뭐지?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laughs> 캐릭터 귀여워요. 아, 여러분 이거는 광고가 아닙니다. 이런 광고 왜 나한테 안 들어와? <laughs> 신청하기. 시작하기. 도전을 함께할 캐릭터를 선택하래요. 저는 라이언. 여기 보면은 1,000원, 2,000원, 3,000원씩 매주 증액된다고 써있네요. 2,000원씩 매주 증액하면은 만기 예상 원금이 70만 2,000원이에요. 근데 3,000원씩 매주 증액하면 105만 3,000원. 그래도 100만 원 정도 생기는 게 기분이 좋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면 3,000원. 만기 예상 이자가 3,885원이에요. 이자가 적긴 하지만 이런 거는 이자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만기가 1월 3일이네. 아, 좀 일찍 시작할걸. 가입하시겠습니까? 예. 적금 개설했습니다. 돈이라도 좀 아껴보자.
오늘은 아침부터 푹푹 찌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 며칠 하늘이 진짜 예뻐요. 구름도 완전 그 몽실몽실 구름 있잖아요. <laughs> 지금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 사실 그렇게 배가 고프진 않아서 밥블레스유에서 최하정 씨가 만든 그 간장국수를 한번 만들어서 먹어볼까 하거든요. 그게 가벼우면서 깔끔할 것 같기도 하고 오늘 또 날이 약간 후덥지근하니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국수가 이렇게 세 종류가 있어요. 시금치, 비트, 콩. 뭘 먹을까요? 간장은 요 메밀 소바 장국을 써줄게요. 쯔유를 쓰셔도 되고 국시장국 같은 거 쓰셔도 돼요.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찍어 먹는 면에는 1대3으로 넣으라고 써 있어서 좀만 더 넣을게요. 파랑 청양고추. 이렇게 하면 준비 끝이에요. 엄청 간단하죠?
이렇게 살짝 담궈서. 여러분 소바 좋아하세요? 냉모밀? 그거 좋아하시면은 이것도 좋아하세요. 간장이 다 하네요. 진짜 깔끔하고 맛있다. 청양고추 하나 곁들여서. 아, 맵다. <laughs> 청양고추. 전 매운 거 잘 못 먹어서 청양고추 안 먹거든요. 근데 뭔가 약간 톡 쏘는 맛이 있긴 하네요. 이 간장 소스는 좀 더 짜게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국수가 물에 담궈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서 묽어져요. 처음에 물 안 섞고 그냥 간장만 넣어도 됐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짜려나? <laughs> 이건 진짜 완전 여름에만 먹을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제 영상 예전부터 봐오신 분들은 아마 제가 면 엄청 좋아하는 거 눈치채셨을 거예요. 전에는 그렇게 몰랐는데 확실히 브이로그 찍다 보니까 또 편집하면은 계속 보잖아요, 반복적으로. 확실히 면을 좋아하긴 하더라고요. 국수가 많을 거라 생각했는데 금방 다 먹었어요. 사실 좀 더 먹고 싶지만 그냥 여기서 멈출게요. <laughs> 여러분, 전 지금 나갈 준비를 할 건데 우선 렌즈를 먼저 껴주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아큐브 원데이 투명만 쓰다가 최근에 컬러 렌즈를 좀 껴봤는데 여러분들이 렌즈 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약간 눈동자가 좀 또렷해 보이는 그런 렌즈는 바슈롬 레이셀 트윙클 브라운을 끼고 아마 오늘 그거 낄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껴주는데 이거는 뜨레뷰 러블리 믹스 브라운. 얘는 자연스럽고 내 눈동자 같으면서도 그것보다는 살짝 밝은 느낌을 주는 그런 렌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브라운 염색모 분들에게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얘는 자연스러운 편이라서 데일리로 쓰기 괜찮더라고요. 여기 낀 쪽, 안 낀 쪽 차이가 확실하죠. <laughs> one day는 대부분 자연스럽다고 하셔서 샀는데 그래도 이거는 좀 낀 티가 나는 것 같긴 해요. 근데 확실히 투명 렌즈가 교정력이라던가 눈의 편안함 그런 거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선크림 꼭 발라야 돼요. 오늘은 달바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 이 선크림이 진짜 안 바른 것 같아요. 바르자마자 이렇게 흡수되고 백탁 현상도 전혀 없고, 그래서 저는 이제 눈 시림이나 막 좀 불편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사실 원래 눈 주변에는 제가 선크림을 잘 안 발라요. 눈이 워낙 잘 시려서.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눈 주변에도 막 발라봤단 말이에요. <laughs> 나를 실험 삼아. 근데 저는 안 따가웠어요. 그래서 요즘에 되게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선크림을 발랐나 싶을 정도로 되게 가볍더라고요. 그리고 마몽드 올스테이 파운데이션. 귀찮으니까 그냥 바로 올릴게요. <laughs> 저 가끔 이렇게 해요. 올리브영 퍼프. 그냥 이렇게 퍼트려가지고 손에 안 묻히고 이렇게 해요. 저 메이크업 한 일주일 만에 하나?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전에 막 얼굴 만졌을 때 막 사포처럼 거칠거칠하다고 했잖아요. 아무튼 그런 시기가 있었거든요. 스킨케어 할 때 제 피부를 이렇게 만지면은 엄청 꺼끌꺼끌하고 푸석푸석한 거예요. 그래서 메이크업 거의 안 하고 자외선 최대한 피하려고 하고, 자외선이 엄청 강할 때에는 외출도 삼가하려고 하고, 세안도 되도록 물세안 위주로 하려고 하고, 그렇게 하니까 지금 한 일주일 됐나? 한 8, 90% 회복된 것 같아요. 오늘 어딜 가냐면 광화문 교보문고에 가요. 제가 2010년부터 꾸준히 방문하는 되게 좋아하는 블로거분이 계시는데 나경님이라고 아나위듀라는 블로그명으로 활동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분이 문학을 전공하셨는데 책도 번역하시고 본인이 쓰신 에세이 책도 내셨어요. 근데 제가 한 8년 동안 그분의 블로그를 꾸준히 보고 글을 읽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팬이 됐죠. 그리고 그분의 글이 뭐랄까 되게 담백하면서 진솔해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편안하게 읽고 싶은 그런 글이거든요. 지금 미국에 사시는데 잠깐 한국에 방문을 하셨대요. 근데 돌아가기 전에 광화문 교보문고에서 번개 모임을 <laughs> 하신다고 제가 그걸 어제 저녁에 알았거든요. 그래서 팬심으로 <laughs> 가려고요. 새로 번역한 책이 있으셔서 이렇게 정식으로 하는 그런 홍보 자리는 아닌 것 같고 캐주얼한 그런 모임인 것 같아요. 제가 블로그에서 그분 지금 남편이신 분이랑 연애하시고 막 임신하시고 아이 낳으시고 키우고 지금 그 아이가 꽤 자랐어요. 그런 과정을 싹 다 보니까 그분은 저를 모르시지만 뭔가 심적으로 저는 되게 가까운 느낌 있잖아요. 아무튼 오늘 만나뵐 생각하니까 너무 떨려요. <laughs> 그분 책이 제가 영국에 있을 때 나왔을 거예요. 그때도 한국에 오셔서 사인회도 하시고 약간 모임? 소모임 같은 것도 하시고 그랬던 것 같은데 제가 영국에 있어서 못 가서 되게 아쉬웠거든요. 어차피 아이라이너 위에 섀도우로 풀어줄 거라 그냥 막 대충 그리고 있어요. 아, 덥다! 여러분, 저 선풍기 좀 틀게요. 근데 선풍기를 틀면은 좀 소리가 많이 나가지고 또 보니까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 충전하는 동안 준비를 하고 올게요. <laughs> 여러분, 전 이렇게 준비를 다 했고요. 오늘 립은 요 에스티로더 퓨어 컬러 러브 립스틱 300번 핫 스트리크예요. 약간 오렌지빛이 살짝 도는 쨍쨍한 레드라서 여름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좀 일찍 도착했어요. 저 지금 여기 광화문 교보문고 아동 코너에 와 있는데 사실 이게 저자 사인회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어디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짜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드디어 책도 사고 사인도 받고 사진도 찍고 얘기도 나누고 다 했어요. <laughs> 아, 너무 행복해요. 집에 가서 자랑할게요. 여러분, 저는 지금 집에 왔고요. 오늘 서점에 가서 책을 몇 권 샀는데 우선 이거는 3층 서기실의 암호라는 책인데 이거는 아빠가 전에 읽고 싶다고 하셔서 사온 거고 이거는 오늘 만나뵌 박나경 작가님이 쓰신 에세이 책인데 이걸 되게 읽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 책이 나왔을 때 제가 영국에 있었어요. 보시면 여기 사인도 있어요. 예! <laughs> 그리고 이거는 나경님이 번역하신 책인데 요 발터 베냐민의 수수께끼 라디오 요 책이 이번에 새로 나온 신작이래요. 원래 번역하신 책이 더 있는데 저는 에세이 책 한 권이랑 요 번역책 2권을 샀어요. 이거는 조카 선물하고 싶어서 여기다가 사인을 부탁드렸는데 <laughs> 소년이 아니라 소녀인데 <laughs> 제가 여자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아들이 있으시거든요. 아마 그래서 소년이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사인을 받았어요. <laughs>
오늘 간 행사가 정식적인 그런 자리가 아니라서 이렇게 서서 인사하고 서서 이렇게 사인도 해주시고 사인하면서 대화도 살짝 나누고 그런 분위기였는데 사실 한 대화도 5분도 못 나눴나? 아무튼 그랬는데 너무 좋았어요. 진짜 가길 잘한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분들을 보면은 막 이렇게 떨어요. <laughs> 그래서 그때 수잔 보일 만났을 때도 그렇고 유트루님 만났을 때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엄청 떨었어요. <laughs> 그래서 전에도 유트루님이랑 사진 찍었을 때 제가 이렇게 손을 떨어가지고 <laughs> 사진이 흔들렸었거든요. 근데 역시나 이번에도 흔들렸더라고요. 아무튼 오늘 너무 좋았어요. 가길 잘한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팬심일 수도 있고 좋아하는 어떤 거, 일이나 취미가 될 수도 있고 그런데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고 경험하고 느끼는 게 일상에 되게 큰 즐거움과 긍정적인 어떤 기운을 주더라고요. 그거를 오늘 다시 한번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뭐를 할 때 그게 뭐가 됐든 간에 그런 게 있잖아요. 요즘엔 이게 대세라더라. 요즘에는 요게 잘 나간다더라. 나중에는 이게 뜬다더라. 요런 거에 막 이렇게 쏠리잖아요. 근데 내가 진짜 좋아하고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거를 하면 그 안에서 즐거움이 정말 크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너는 왜 그런 데에 열광을 하니? 너는 왜 아무도 안 하는 그런 걸 하니? 이렇게 할지라도 그 내 안에 그런 즐거움이 있으면 그런 거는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덕질 하잖아요. 덕질 하세요. 그것도 되게 나에게 즐거움을 주는 거잖아요. <laughs> 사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올해 반이 다 가버려서 아, 뭐 했다고 벌써 반이 갔나 하면서 살짝 다운돼 있었는데 그래도 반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 우리 일상 속에서 소소한 즐거움을 찾고 작은 기쁨과 행복을 찾으면서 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여러분도요. <laughs> 요 앞에 프롤로그에 그런 글이 있어요. 오랫동안 블로그에 글을 연재하면서 특별할 것도 없는 이 이야기를 왜 많은 사람들이 보러 올까 의아해 하셨대요. 그러면서 여기 보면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듣고 싶어하는, 재미있는, 좋은 반응을 얻기 위한 이야기를 쓰려 했다면 아마도 이렇게 꾸준히 글로 일상을 나눌 수는 없었을 것 같다. 그저 언제나처럼 내가 편안하고 즐겁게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솔직하게 기록하고 그 안에서 소소한 즐거움과 슬픔, 감동을 함께 찾아가고 싶다. 당신의 일상이 모여 기적을 만드는 여정에 따뜻하고 든든한 울림이 되고 싶다. 이분이 본인의 일상을 편안하게 글로 기록하듯이 저는 저의 일상을 영상으로 그렇게 기록하면 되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제 영상은 늘 별거 없다고 하는데 아마 어떤 분들은 별거 없어서 봐주시는 게 아닐까 싶어요. <laughs> 그럼 저는 이제 그만 메이크업도 지우고 세안도 하고 잠옷도 갈아입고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지극히 평범한 특별할 것 없는 이 공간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약간 귀신 같은데? 안녕. <laughs> 안녕. 여러분 무섭나요?